여러분, 여기가 어디냐면은 음, 청주의 금천동이라는 데입니다. 금천동. 그, 지금 상가들 문 다 닫았어요. 음, 지금 열, 새벽 한 시도 아직 안 됐거든요. 자, 대한민국의 미래가 지금 어떻게 될지 진짜 저는, 와, 씨발, 사람 이쪽엔 하나도 없고 저기 두 명 길 건너는 사람이 있고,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빨리 돌립니다. 자, 저쪽에 번화가가 저렇게 있어요. 번화가 술집이 이제 노래방들 반짝반짝 손님 들어오라고 저렇게 해놔도, 자, 여러분, 길에 사람이 하, 여기 두 명 길 건너는 사람, 저쪽에 한 명, 저쪽에 한 명, 저까지 저 밑에 두 명. 이 번화가인데도 사람이 없습니다. 저 내려가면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두 명 정도 보이는데 세 명 정도 보이네. 진짜 청주 다 죽었어요, 진짜. 자, 이 정도로 경제가 진짜 지금 최악입니다. 최악. 여러분, 지금 하는 일에 어, 감사함을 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아서 나중에 씨발 미사일 날아와도 살아남을 정도로 진짜 버텨야 됩니다. 지금 존버 정신이라고 무슨 뜻인지 알죠? 존나게 버티기. 와, 진짜 지금 아우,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야. 진짜 대한민국 경제 이러다가 제가 봤을 때, 아, 씨발, 내가 윤석열이보단 잘할 것 같다. 내가 대통령 하면 진짜 솔직히 윤석열이, 아줌마 그거 좀 소리 좀 줄여봐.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 어? 영상 찍을 때 눈치껏 딱, 어? 소리 딱 줄여주면 얼마나 내가 잔소리 안 하고 좋아. 더 크게 하는 것 같아. 내가 들어오니까 소리를 더 크게 한 것 같은데?
아니야. 똑같이 해놨어.
눈치도 없고 코치도 없고 딱 들어오면은 내가 씨발 영상 찍고 있는 걸 딱 보이면 소리 딱 끄든지 줄이든지 딱 이래고 좀 이따 보면 되는데, 어?
여기 빠져 있어서.
사람은 사람은 눈치가 좀 눈치가 뭐 눈, 눈치껏 저도 눈, 뭐 눈치 눈치 보면서 행동하진 않습니다. 저는 그냥 제 마음대로 제 스타일대로 그냥 행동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눈치는 좀 있어야 돼. 지금 우리 집사람 봐봐요. 딱 그런데 소리 줄이지도 않고 이런 거 너무 재밌었나 봐, 유튜브가. 그러나 저러나 지금 이제 저는 어쩔 수 없이 아, 쉐보레는 그 미친년 김과장이라고 여자 족같은 년이 씨발 뭐 좀 알려달라 그러면은 몰라서 알려달라 그러면은 몰라서 알려달라는 놈은 씨발 진짜 알려줘야 됩니다. 진짜 연이든 놈이든 몰라서 알려달라는 연이나 놈이나 애들이나 어른이나 몰라서 알려달라는 거는 모르는 건 죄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알려달라면은 어, 알려, 알려줘야 돼요. 저는 알려줍니다. 저도 모르는 거 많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알려줘야 돼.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몰라서 못 배워서 그렇기 때문에 어, 돈도 못 버는 사람들은 못 벌고, 저 길에서 파지 줍는 분들은 그렇게 하고, 또 저기 사업 망하고 이래가지고 달동네 사는 분들 그래서 사는 거지. 알았으면은 강남에 건물이 몇 채 있고 몰랐기 때문에. 그저 그 김 과장이 어 물을 때마다 많이 묻지도 않았어요. 귀찮아하는 걸 알기 때문에. 벌써 눈치가 있잖아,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귀찮아하는 걸 아니까 많이 묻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태블릿 피씨에 이 가격을 이렇게 먹이는 그 뭐야 뭐 그걸 하여튼 깔아야 되는데 잘 안 되면은 태블릿 피씨가 존나 느리더라고. 잘 안 되면은 좀 알려줄 수 있잖아. 그냥 씨발 그냥 카카오톡으로 단체톡으로 아, 아 카카오 단체톡도 아니야. 그냥 카카오톡으로 하나 뜩 던지면서 깔아요 이러면은 열어봤더니 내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나오는데 그 내용만 보고 내가 어떻게 아냐고. 그걸 해본 사람이 해주면 얼마나 좋아. 그래가지고 하여튼 미친년 때문에 짜증 계속 났어. 월화수목금 짜증 났지. 토요일날 씨발 아무도 안, 얘기 안 해줘서 혼자 기어나갔다 왔지. 대표도 얘기해줘야지. 대표나 경리나 둘 중에 하나는 얘기해줘야지. 아 씨발 그, 그 물어 쉬는 쉬는 날 언제 물어보기도 참. 우리 댓글 쓰신 분들 중에서도 그러더라고. 신입이 그런 것 좀 물어보기는 좀 그렇긴 하죠 이러는 사람도 있고, 아 그래도 그거 물어보셨어야죠 이런 사람도 있는데, 진짜 딱 들어가서 얼마 되지 않는데 쉬는 날은 언제예요? 이 물어보기가 진짜 막 입이 안 열립니다 진짜 사실은. 그리고 신입이 남들 쉰다고 나 같이 쉬면 안 되지. 더 열심히 일해야지. 저는 이제 토요일도 근무하는 줄 알고 끼 나갔다가 씨발 님이 아무도 안 나가지고 혼자 기, 비 존나게 쳐오는데 나갔습니다. 비. 비가 막 씨발 막 우박 떨어지듯이 왔어요 진짜. 근데 그 비 졸라게 오는 거를 쳐맞으면서 우산도 없어가지고 술 먹고 씨발 잊어먹고 우산도 없어가지고 뛰어나갔는데 더군다나 그 전날 또 술 이빠이 먹었지. 소주 뭐 여섯 병, 일곱 병, 여덟 병 먹고 맥주 뭐 또 먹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거의 반 정신 나간 상태로 출근했는데, 하, 그래서 세월이 그만뒀기 때문에 이제 딴 거 진짜 씨발 빠라바라바 그거 해야 돼. 그거 아니면은 분양 분양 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형님이 본부장도 했고 뭐 팀장도 했고 친한 형님이 있어요. 이 부동산의 척척 박사야. 아산의 모종 힐스테이트 그거 들어가니까 같이 들어가자. 요번에 가서 돈 좀 벌어서 나와 너 이러길래 형님이 좀, 응? 그 형님 때문에 진짜 현장 여러 군데 가가지고 조져가지고 돈만 다 까먹고 나왔어 진짜. 서울에 신촌에 서울 신촌에 앞 호반서밋 가가지고 쫄딱 망해서 나왔고, 천안에 신당동에 에스씨 그린 아파트 가서 쫄딱 망하고 나왔고, 천안에 아 저 저 저 저 저 저 경남 창원에 반도유보라 가가지고 쫄딱 망하고 나왔고, 그리고 또 천안에 또 뭐 어, 뭐 한다 그래가지고 가서 조금 일 조금 도와주고 뭐, 뭐 이런 뭐. 근데 가는 데마다 가는 데마다 씨발 거지 돼가지고 나가지고 돈 있는 거마저 다 날리고 몇 천만 원 날렸지. 창원 가서 몇 천만 원. 사, 창원 가서 창원 가서 우리 육 개월 있었나? 사 개월, 사 개월 있었지.
한 오 개월 정도, 오 개월 있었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사 개월 며칠 있었어, 내가 알기로. 사 개월 십 일 정도 기억하는데. 남들은 그때 정말 현장 잘 맞, 잘 만나가지고 사 개월 십 일이면은 뭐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구천, 일억 그냥 번 사람들도 버글버글한 그런 시대였거든, 그때가. 근데 거기를 천오백 세대, 거기 제가 이제 본부장으로 들어갔는데, 아파트. 하, 잘 됐으면은 저도 솔직한 얘기로 한 오억 정도는 벌고 나왔을 거야. 잘 됐으면은. 근데 현장이 빠그러졌어요. 빠그러져가지고 돈만 씨발 한 사 개월 십 일 있으면서 한 오천만 원 쓰고 나왔어. 사 개월 동안 십 원도 못 벌고. 그리고 또 집 하나 잘못, 아파트 잘못 하나 계약해가지고 님이 씨팔 돈 또 몇천만 원 또 날리고. 아, 남들 막 한 달에 삼천, 사천, 오천 벌 때 저는 사 개월 동안 오천, 육천 까먹고 아파트 계약 하나 잘못해가지고 또 한 오천 까먹고 또 가게 폐업하면서 두 개 폐업하면서 하나, 하나 사천 정도 까먹고 하나는 한 천오백 정도 까먹고, 지금 여기 가게 있는 것도 남들이 보면 존나 거지같이 보이는데 지금도 가게도 하나 있어요. 저도 가게 있는데 지금 그 가게, 그 가게가 지금 권리금 안 받고 나가면은 거기서 또 한 이천 털어먹습니다. 또 가게 조그만한 가게 하나 얻어놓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진짜 라이트가 좀 잘 나가고 오토바이라도 좀 잘 나가고 이러면 가게세 내면서 계속 하면 되는데, 아 그냥 가게 하나 나갔으면 좋겠어. 나는 진짜 이제 몸으로 때우는 거야 돼. 그냥 오토바이 타고 바라바라 바라바 이거 하면서 어, 여, 여러분들이 부르는 음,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지? 나쁜 용어로 뭐라 그러더라? 어, 딸배라 그러잖아. 딸배. 배달 거꾸로 해서 달배. 달배인데 딸배라 그러죠. 딸배라, 딸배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딸배라도, 딸배라도 하려면 할 수 있습니다. 하려면 할 수 있는데 오토바이 잘 타니까. 아, 개새끼 씨발 밤에 왜 전화하고 지랄이야 이거. 전화 받기도 싫은 새끼한테 전화 왔다 야. 여기 전화 온 거 봐라 인정아.
응.
누구한테 전화 왔나?
어,
도움도 안 되는 새끼가 전화를 해 밤에 새벽에.
받지 마.
안 받아.
돈 두냐.
아니 씨발 내가 대리지사를 하고 있는데 어, 대리를 불러줘.
사탕.
내 거 대리 일오이에 이삼삼일로 대리를 불러줘요 누가. 그러면 대리비가 얼마야? 예를 들어서 삼만 오천 원이다. 여기서 끝까지 가는데 이러면 삼만 오천 원 이러면은 삼만 원 해달래. 그 삼만 원 해줘. 나는 해주고 싶지. 근데 기사가 누가 잡습니까 그거를? 안 잡아. 그래서 삼만 오천 원 하면 또 잡아. 그러면 얼마 남냐고 나한테 물어봐. 얼마 남냐고. 돈 많이 벌잖아. 얼마 남냐고. 그래 해줘. 아니 나도 그래 해주고 싶지. 근데 기사들이 안 잡는 걸 어떡하라고. 근데 내가 또 대리하니까 제가 직접 뛰면서 하니까 저도 저 같아도 안 잡아요. 그 먼 데를 시골 깡촌을 둘이서 들어갔다가 나와야 되는데 삼만 오천 원이면은 고맙게 집에 잘 간다고 생각하고 가야지. 그거를 비싸다 생각하면은 집에 못 갑니다. 근데 돈 잘 벌잖아. 싸게 해줘, 깎아줘. 어, 이거 삼만 오천 원 대리비 받으면은 니 얼마 남느냐고. 그런 것까지 물어보고 이래.
그거 물어보면 존나 짜증납니다. 저는. 대리 불러주는 거는 되게 고마운데 얼마 남는 거는 왜 물어봐 나한테. 씨발 삼, 삼만 원짜리 부르면요 이, 이, 삼, 육, 육천 원 벌어요. 육천 원. 근데 육천 원 버는 데서 센터에다가 걔들이 전화 받아주고 직원 고용해서 전화 받아주고 다 하기 때문에 그 육천 원에 또 십오 퍼센트를 제가, 제가 걔들한테 줍니다. 그러니까 육천 원에 십오 퍼센트면은 십 퍼센트면 육, 육천 원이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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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 또 육천 원에 이십 퍼센트 그러면 이, 육, 이, 십이, 천이백 원 또 떼줘요. 아, 아니다, 씨. 사천 원에 이만 원짜리 부르면 사천 원 먹는데 천 원 떼줘. 그러니까 이십, 아, 이십오 퍼센트다, 이십오 퍼센트. 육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를 제가 떼줘요, 또. 그러면 육천 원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어, 이, 육, 이, 십이, 또, 어, 이, 십이, 칠, 십사, 이, 한 천오백 원, 천오백 원. 허, 맨날 술을 먹었더니 곱하기가 이렇게 안 되냐, 이렇게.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육천 원에 대한 천오백 원을 또 센터에서 떼갑니다, 저한테. 그럼 저는, 어, 사천오백 원 버는 거야, 사천오백 원. 손님이 삼, 삼만 원짜리 나한테 콜을 불렀을 때. 그러면 사천오백 원 버는데 열 개 부르면 사만 오천 원 버는 거야. 백 개 부르면 사십오만 원. 근데 또 벌면은 뭐 내가 그걸 다 가져가나, 그걸. 저도 번호 사용료를 냅니다. 이오이이 이삼삼이 번호 사용료 내요. 그리고 전화를 두 대를 돌려야 돼요. 전화를 두 대를. 그러면은 전화 두 대 기본 요금만 해도 또 한 달에 한, 한 대당 한 만 원 정도 나오나 모르겠다. 신경을 안 써가지고. 돈 나가요 또. 그리고도 모르고 씨발 돈 존나 많이 벌, 돈 많이 벌잖아 이런 소리 나고. 그냥 아무 뜻없이 해주면은 좋은 사람들 연결 다 해줘서 돈 벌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제 주위에 배신자들이 많아서 제가 돈을 못 벌어서 다른 사람들은 다 돈 벌게 만들어줬어요. 제가 진짜로. 그래서 저한테 매, 술을 먹으러 가면은 항상 저한테 술 사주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중간에 제가 계산해요. 어떨 때는. 오늘도 저 사람이 내 것 뻔하니까. 잘 됐거든. 제가 많이 도와줘가지고 잘 됐거든. 그 도와준 사람의 일, 일 등 공신이었어요. 제가.
우리 저기 안 위원장 내년에 국회의원이나 당선돼가지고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분 말고 우리 또 최 위원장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은 국민의힘이고 안 위원장은 민주당이야. 근데 둘 다 친해요. 한 명은 형님 동생하고 자고, 한 명은 한 명도 형님 동생인데 그 형님들이 제가 좀 어려우니까 저한테 존댓말을 써줘요. 저보다 열 살 이상씩이 더 많은데 항상 존댓말을 써줘요. 왜냐하면 저도 사회적으로 지위가 좀 있었었거든, 옛날에. 항상, 항상 존댓말 써줘. 그리고 밥 먹고 이제 고를 때는 또 이제 약간 반말 반 비슷, 존댓말 반 비슷하게. 그 둘 중에 누가, 어, 둘 중에 누가 하나 되면은 좋은데 어느 쪽이 됐을 때 내가 좀 더 이익을 보느냐. 이익은 안 봐도 상관없지만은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친한 사람이 있겠죠, 둘 중에. 그리고 제가 열심히 살려고 하는 애쓰는 거를 그동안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아유 너도 살아야 되는데 그런 생각하고 있는, 나한테 좀 도움되는 사람이 누가 하나 국회의원 됐으면 좋겠어. 둘 중에 하나 돼. 내년에는 둘 중에 하나 될 가능성이 커요. 둘 중에 하나. 나도 내 주위에 좀 국회의원도 있고, 아 형님이 나하고 친한 형님이 국회의원이면 좋잖아. 나하고 친한 동생이 어디 무슨 어디 기업의 회장이면 좋고, 내 친구가 어디 기업의 사장이면 좋고 좋잖아요. 응. 내가 어디 가서 나는 사장도 아니고 국회의원도 아니고 족도 아니지만은 내 친구가 야, 저, 저, 내, 내, 지금 내가 술 먹으러 오라면 전화 와. 아니, 술 먹으라고 전화 오면은 나와. 에이, 거짓말. 이런 정도의 딱 친구도 있고, 아, 형님, 아, 청, 서울에 뭐 계시지 말고 청주 오면은 술 한잔 하게 소주 한잔 하시죠. 뭐 형님 좀 한잔 사주세요. 뭐 이러면, 응?
오빠, 이쪽 밑으로 가면, 밑으로, 밑으로 갔다 위로 가면은 짜장 파는 데 있지 않나?
일로 가서 좌회전 해가지고 쭉 끝까지 가야 있지.
응, 그치?
응, 왜? 짜장면 먹고 싶어 갑자기?
응, 배고파서. 계속 내가 빵 사달라고 그러잖아.
배고파도 야, 영상 찍, 영상 다 찍었으니까 이제 자, 이래야 돼. 영상 다 찍었으니까 이래야 돼. 자, 끝.